오늘의 밭입니다. 밭에도 벌써 여름이 찾아왔어요. 오이, 호박, 수박 같은 덩굴 식물들이 정글을 이룹니다. 위로 올라가 더 예쁘고 크게 자랄 수 있게 지지대와 그물망을 세워주어요. 이건 오이예요. 땅으로 기어가는 걸 붙잡아서 높게 자랄 수 있게 지지대에 묶어줍니다. 이래야 오이도 무르거나 휘지 않고 잘 자라요. 오늘 수확은 완두콩과 고수입니다. 완두콩을 수확해왔으니 콩밥 먹어야죠. 물에 소금 넣고 끓기 시작하면 완두콩을 넣고 2분간 데쳐줍니다. 다 데쳐진 콩은 건져내 따로 두세요. 이제 솥밥을 할 거예요. 미리 불려뒀던 쌀을 꺼내와 담아요. 쌀이 자박하게 잠길 정도 물을 넣고 올리브유도 살짝 뿌려줍니다. 센 불에서 10분간, 중불에서 10분간, 중간에 아까 콩 넣어서 약 5분간 함께 뜸들여줍니다. 고슬고슬하게 맛난 완두콩밥이 완성되었어요. 포슬포슬 잘 섞어준 다음 사이좋게 나누어 먹어요. 밥을 했으니 반찬도 해야죠. 이건 우리 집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메뉴인 닭봉조림입니다. 깨끗이 씻은 닭봉에 감자 전분을 입히고 자박하게 기름 부은 팬에 노릇노릇 구워줍니다. 지글지글 구워지는 소리에 아기 돼지 두 마리가 벌써부터 와서 보채기 시작합니다. 사실 이것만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오늘은 간장 소스와 함께 할 거예요. 진간장 2스푼, 맛술 2스푼, 다진 마늘 1.5스푼, 그리고 물 50ml, 설탕 1스푼 넣어 잘 섞어줍니다. 아까 닭봉 굽던 팬에 양념장 모두 부어주고 바글바글 끓여서 졸여주어요. 졸아든 간장 양념에 튀긴 닭봉을 넣어 양념이 고루 배일 수 있게 잘 섞어줍니다. 단맛이 부족하면 꿀 한 바퀴 휘리릭. 이게 끝이에요. 엄청 간단하죠? 이거 싫어하는 아이 본 적이 없어요. 그릇에 담고 깨 솔솔 뿌리면 끝! 오늘 저녁도 맛나게 해드세요.